자, 사회과학에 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사회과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 조사 방법론의 맨 앞에 보면 자연과학과 사회과학의 차이점, 비교가 나와 있죠. 그 대목을 자, 출제한 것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회과학은 연구자의 가치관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받습니다. 연구자 가치관에 영향을 받는 것이 사회과학입니다. 자, 이 번 사회과학은 끊어요. 사고의 도식화에 제한을 받지 않습니까? 제한을 받죠. 더 쉽게 말씀드리면 사고의 도식화가 어렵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고의 도식화가 어렵다. 자, 사고의 도식화에 의문을 제기한다라고 하거든요. 의문을 제기한다는 것은 그만큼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렵다라고 하는 거고, 자, 어렵, 어려운 거니까 제한을 받는다라고 볼 수 있죠. 제한받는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고의 도식화, 인간의 사고를 어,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이런 식으로 공식화, 도식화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사회과학의 주된 대상은 바로 인간이고 그 다음에 사회현상이기 때문입니다. 인간과 사회현상을 도식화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자, 세 번째, 사회과학은 끊고 사회문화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받습니다. 사회과학은 독창적입니까? 네. 유일한 학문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독창적이고 유일한 성격의 학문이 바로 사회과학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그래요. 인간이 바로 유일하고 독창적인 존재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사회과학은 사회현상의 외면적 이해가 필요하다. 아닙니다. 사회현상의 내면을 보는 겁니다. 사회현상의, 사회현상의 내면을 연구하는 게, 내면을 연구하는 것이 바로 사회과학이다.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회현상의 하나인 학교폭력이란 걸 보죠. 학교폭력이 왜 일어나는지, 그러한 학교폭력의 내부를 우리가 해부하고 그 내면적인 부분을 이해하고자 우리가 연구하는 게 바로 사회과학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요. 사회과학은 여기 있는 대로 사회현상을 이해하는데 내면적인 연구를 한다. 내면적인 이해를 하는 것이 사회과학이다. 이렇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옳은 거 찾았습니다. 사 번이 옳다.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십육 번 문제 잘 알아놓으시고요. 자연과학과 사회과학에서 사회과학이 잘 출제가 됩니다. 우리 사회복지조사는 사회과학이 하나니까 그렇습니다. 자, 이십칠 번 문제 들어갑니다. 다음은 무슨 방법을 의미하는가 라고 했습니다. 대개 귀납법과 인용법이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자, 인간의 죽음이 있고 소크라테스의 죽음을 발견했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 다른 많은 사람들의 죽은 것을 또 관찰했고요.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죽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가 바로 뭐냐? 인간의 죽음에 대해서 연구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주제 선정입니다. 자, 주제를 선정했어요. 연구의 인간의 죽음에 대해서. 자, 그 다음에 나번 소크라테스의 죽음.